아, 카시했어, 카시했어. 6년 하면 채갈 수 있냐고? 뭔 소리예요. 롤은 처음에 롤 안 했어요, 저. 2년은 딴 게임 했어요. 맨 처음에 파워캐 했잖아. 2년은 파워캐 하다가 롤 나오고 시즌2 말에 시즌3 때부터 이제 다이알티어 찍고 챌린저 찍고 한 거지. 파워캐 먼저 했잖아, 파워캐. 파워캐란 게임이 있어요. 파워캐라는 게임을 모른다. 여자예요. 남자면 다 알아야지, 파워캐는 얘들아.
음,
한 번씩 해봤지, 남자면.
파오케?
못 해본 사람 없지. 진짜 여자는 안 좋아하는 캐릭터, 안 좋아하는 게임이라?
아, 나 처음 듣는다, 파오케.
와, 파워캐 처음 듣는 사람이 있어.
파오케가 뭐의 줄임말이지? 파라오,
남자 진짜 친구들이랑 안 해본 사람이 없어. 파워캐도 전성기 때 시절이 있었어가지고 롤 나오기 전에 파워캐가 전성기였어요.
아, 그 정도야? 오, 킬 80에 어시 30이요? 저 전판도 킬 100에 어시 50이라고 하셨는데 안 주셨잖아요. 거짓말이죠. 아, 파라오가 아니라 파이터 오브 캐릭터즈? 아, 나 그거 알아. 알 것 같아.
아는 척 하지 마요. 불쌍하니까 누나.
그거 싸우는 캐릭터, 싸우는 거잖아.
게임이 다 싸우는 거죠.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전투하는 거잖아.
근데 게임이 전투하는 게임이지 뭐.
막, 나 그거 알아, 나도. 야.
당연히 게임 이름이 파이트 오브 캐릭터인데 파이트 하겠죠.
자, 뱀과 생쥐의 한판 시작해볼까?
그러면 뭐 파밍 하겠어요 서로? 너무 너무 그냥 당연한 말을 하니까 짜증나네.
아, 나도 이거 해봤어.
뭔데요?
이거 오락실 같은 데에서 있는 거잖아.
그건 킹 오브 파이터고
아,
100원짜리 놓고 <laughs> 게임하는 건 킹 오브 파이터, 어? 그거랑 다르다고요.
그거나 그거나. <clears throat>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아 진짜 낄껴 적당히 합시다 진짜.
아우, 세대 차이 나네, 약간. 뭐지?
<laughs>
나는 왜 킹 오브 파이터밖에 모르지? 나 왜 저거 몰랐지?
환영합니다.
희한하네.
조심해. 나 물어.
아니 답답하네.
아, 남자애들 다 PC방에서 그거예요?
그땐 그랬어요. 그때 PC방 갔다 하면 그냥 건너와
음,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샘프 그냥 이 소리밖에 안 들렸어. 그치 얘들아?
모든
오.
그냥 바로 그냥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이 소리밖에 안 들렸어요. 건너와 샘프 막 이러면서 그냥 가둔 화준 소리랑 코너와 샘풍만 존나 들렸고 그냥
아, 하둔 알아, 그거.
별풍선 빵야 빵야 빵야
그만해요.
기술.
나라카일님 10개 달달합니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미니언들이
그래?
루시안 이름이 아영이네.
생성되었습니다.
터시로도 아니 그치.
간니로 후드려 패치으치.
근데 그때는 참 재밌었던 것 같아. 파워캐도 참 그때 당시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딱 파워캐도 근데 질이 안 좋아.
야, 침착.
그게 게임이 정신병 게임이라 1대1 게임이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좀 너무 자존심이랑 자부심이 존나 세가지고 사람들이 서로 막 싸우고 막 게임 지면.
롤보다 더 싸우냐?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롤은 뭐 팀원 탓이라도 하는데
원하는 대로 만들어줄게.
어.
그건 1대1 게임이라서 그냥 씨 부들부들 그냥 그거밖에 안 됐어요.
아, 완전, 어머.
그냥 1대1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키키 족밥이네 이러면 그냥 남자였다면은 그냥 개부들부들 돼가지고
어.
근데 게임은 져가지고 또 이렇게 뭐라 하긴 좀 그렇고.
딱 한 번만 만지면 끝.
아, 우리 경험치 다 놓쳤다.
내 말 듣지도 않네. 그냥 왜 물어본 거야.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아, 그 정도구나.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바텀이 아까 그 CS 세 마리 경험치 못 먹어가지고 싸우다가 이래서 못 찍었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비밀은 후회할 날카로운 법.
워낙 근데 그때 당시에는 여자들은 게임하는 거는 게임 자체가 인식이 별로 안 좋았어가지고 여자들은 좀 아기자기한 거 많이 했죠. 메이플만 했지 거의. 마비노기, 메이플, 테일즈런너 이런 거 했죠. 오디션 이런 거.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존나 때려주네. 개행복하다.
어, 갱 왔다. 큰일 났다. 살았다.
그치,
그거 음악 게임 뭐였지?
크아는 좀 많았지. 음악게임, 오디션, 러브비트, 알트비트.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줘.
아닌데, 그거 다 아닌데.
이거밖에 없는데 음악게임은. 제일 유명한 거는.
오디션인가?
아는 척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야, 내가 게임 더 많이 알아. 너 그랜드 체이스 알아?
네, 랭컨데요 저 그거.
야, 나 거기서 개유명, 나 1기 길드였어. 나 거기서 완전 유명했어. 나 아이디 뭐였어? 나 하트중. 나 진짜 유명했어.
그래요?
어, 리르로.
지켜보면서 기다려.
아니, 리듬은 궁수 아니야?
궁수, 어.
아니, 맹 기검전 몰라요? 궁수를 왜 해요? 할 줄 모르네 그냥.
야, 엘프의 숲에서 그거 나 진짜 얼마나 유명했는데.
발도 치우지
아니, 당연히 궁순 안 끼지. 법사도 낄랑말랑 하는데, 그치에서는, 맹기검전, 맹기검전 하면서 그냥 무조건, 별 자주 모르네.
와, 씨. 진짜 카일이 조금 뭘 모르네.
무조건, 저한테 맹기검전 딱 붙었다.
그를
그러면 광태 밟으면서 바로 그냥, 공잡
나 스텝 밟을 줄 알거든?
박히고 그냥, 와, 공잡 존나 잘하네.
야, 나 그 궁수로 오토도 할 줄 알아.
막, 저한테.
손으로. 다다다다 화살 쏘는 거 손으로다가 그거.
아, 그냥, 나한테 공잡 걸리면 그냥, 와, 이 새끼 공잡 개질이네 이러면서 그냥 끝났죠, 그냥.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아,
멀티 부럽다고요? 아, 뭐, 이 정도야.
날 떨쳐내기 힘들걸?
가엽죠. 이래 솔킬 땄고요, 말하는 도중에. Bottom은 말하는 도중에 솔킬 따였네요. 근데 누나 말하지 마요. 여유가 안 되니까.
솔킬 아니야.
그러니까 누나는 여유가 안 되니까 제가 그냥 열심히 멘트 칠 테니까 오디오 제가 꽉 채워드릴게요.
솔킬 아니고
그냥 자, 그랜드 체이스 그래서 재밌었어요.
케인 두 번 왔어.
그래서 그것도 재밌었던 게임이고, 그게 이제 저는 그냥 RPG 게임을 다 좀 키우면서 하는 걸 좋아해요. 키우면서 좀 싸우는 거?
케인,
그러니까 던전앤파이터처럼 무조건 키우면은 누구랑 PVP를 떠야 돼. 그게 좀 재밌어요.
폭력은 늘 난잡하지.
약간 뭐 키워서 약간 쓰잘데기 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메이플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한창 할 때도 빅뱅 나왔을 때 가끔 했고, 근데 빅뱅 개쓰레기 존망 패치잖아.
케인,
그래서 안 했지. 접었지 바로. 한번 해보고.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그래서 뭐 던파, 그체 이런 거 좀 키우면서 싸울 수 있는 거, 그런 건 좀 좋아했어요. 무조건 사람들이랑 싸웠어야 돼. 그러면서 승리하면서 얻을 수 있는 그 약간 성취감, 상대방을 내가 이겼다는 그 약간
충, 성.
수많은 전쟁이
만족, 그런 게 좀 있지.
제대해도 성취감 있지 않을까?
속임 하나로 시작돼.
뭐라고요?
군 전역하고 제대해도 성취감 생기지 않을까?
<laughs> 아, 그거요? 그건 좀 없을 것 같은데.
어.
누구나 하는 거니까.
느껴봐. 아니, 너가 꼭 느껴봤으면 좋겠다.
어이씨, 이건 좀 쫄았네요.
간절히 원하는 원 말하지.
그 블라디가. 그 마치 궁지에 몰리면은 발악하는 새끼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궁을 쓰네요. 오지마, 오지마 궁, 오지마 궁 느낌? 한번 빼줍니다. 궁 뺐으니까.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오, 벌써 BF가 나왔구만.
이건 할만해요. 한 대, 두 대, 석.
와, 봐버렸다. 어떡해. 아, 내 시력을 포기하고 싶다.
까비.
아,
<laughs> 아니, 까비. 이거 왜,
봐버렸어.
뭐야. 죽창 블라디 왜 이렇게 세? 개사기인데?
별풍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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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카일님 10개 다알다알 합니다.
궁이 없는데 저 데미지가 나오네요? 강력한데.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나도 말하면 안 되겠다. 오디오 비우겠습니다.
슬슬 쫄리지?
아니요, 전 저도 되는데? 부캐라서?
야!
네?
나 열심히 하고 있다. 나 본캐다.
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척추가 없다고?
저도.
본캐 있는 거 구라였다. 지금 이게 사실 본캐다.
미안하다고?
top 죽었다.
그럼.
블라디가 잘했네요.
적들을 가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더 가까이.
아, 역시. 오케이. 봤지?
라인전하느라 못 봤는데?
봤죠, 여러분? 라인전 이겼습니다. 2대2. 순수 2대2 이겼습니다.
아니 뭐.
자기야, 침착.
카이리는 좋겠다. bottom이 매판 튼튼해서.
아, 짜증나네.
이즈 설마.
발밑 조심.
와, 잠깐만. 봐버렸다. 이즈 컷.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미드 꿀잼. 오! 오, 다시 봤어. 오.
아, 뭐 이 정도쯤이야.
보니까 좋아.
오. 새로워, 새로워.
궁시표토 카시는 그냥 독만 맞추면 되는 챔피언이라.
조심해. 나 물어.
그 블라디 좀 방템 가네요.
bottom 라인전 이제 완전히 압살해가지고 쟤네 CS 못 먹어요.
폭력은 늘 난잡하지.
블라디 아이템이 좀 신기하네. 벨트 정도는 가거든요 원래 먼저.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
근데 바로 방템 올리는 거 보니까
오즈머니 미친놈. 아라미 봐. 존나 섹시하게 생겼네. 갖고 싶다. <laughs>
굳이 저 채팅을 읽었어야 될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채팅 올라오는 게 저거밖에 없어, 진짜로.
날 잊지 못하게만.
우리 방 채팅창이 너무 조용해서 읽을 수밖에 없어, 진짜로. 다 자는 것 같아.
눈 똑바로 뜨고 있어.
그렇다고 하죠 여러분들. 별풍선 쏠 때 깜짝 놀랐어요. 다른 사람이 리액션 해주던데?
야, 그거 누가, 그거 나 캡처해준 거야.
아니, 다른 사람이 나와서
나야, 나.
돈은 권력을 맺고
누나 사진을 써야죠. 왜 딴 사람 사진을 써요?
나야, 나.
아, 누나였어요?
나야! 도용 아니라고.
알겠습니다. 요즘 도용이 하도 많아서.
소나 노플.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들어왔다. 저거 못 잡나? 제발 맞춰라. 어머!
날
어머, 뭐해! 잠깐만, 이즈리얼 조금 심각한데? Oh my god. 이즈리얼 많이 심각하다, 얘들아. 내가 봐버렸다. 너무 심각해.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돈 조금 모아서 향로사 가야지.
다시 보여달라고? 5분 뒤에 플래시가 돌면 보여드릴게요.
지켜보면서 기다려.
뭐 top도 땄네?
좋았어.
곧 돌아올게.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그림자 케인이라서 존나 세겠는데? 4kill 정도 쓰네. 저 데미지 진짜 저거 개살벌한데. 라일라 가야 되겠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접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접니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laughs> 사진.
내 포옹을 잊을 수 없을걸?
오케이. 이즈 어시 좋았고.
아, 위험하다. 어우, 마저를 안 가가지고 방심하면 안 되겠다.
길을 가져버린
잠깐만. 야, 딜이 너무 센데?
제가 말했는데 그림자 케인은 존나 세요 진짜. 그거 장난 안 치고.
님들 저 봤죠? 2초 만에 죽었다.
말했는데 뒤지네.
지금 뒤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혹시 나한테 하는 소리?
칼질이 남겼어?
너.
원하게 만들어줄까?
혹시 난가? 야, 내가 변해라 해준 다음에 제압했어. 어, 이득이야, 이득.
오.
아주 아무것도 못하더라, 케인 진짜 변신시키니까. 케인 이제 수원 가겠다, 또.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아.
나 때문에.
저 누나가 한고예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이지.
라인 바꾸자. 지킬 수 있겠지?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아, 뭐야. 이거 올라오는 거 콜해줘야죠.
트위치 미드.
모든 문제 기회가 있지.
나이스.
눈 똑바로 뜨고 있어.
트위치 노플.
좋아. Top 밀었다.
폭력은 늘 난잡.
잭니클라스님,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coughs>
왜 그래? 어디 아파? 왜?
아이, 저 헛구역질 나오는데요?
왜 너 어디 속이 안 좋나 보다?
아, 그니까.
<clears throat>
사랑니 뺐는데. 음식을 먹어서 그런가?
내가 다
사랑니 빼면 음식 먹으면 안 되지.
또, 또, 또. 오지마! 오지마, 공쓰네. 블라데.
자기야, 침착해. 가끔 실패가 널 완악해질 때가 있어.
그건 여유로움 좋아.
그렇지?
미드에 누워서 그 도발하는 거 굉장히 좋은 자세야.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어머!
아, 센데.
야, 케인 진짜 많이 세긴 하다.
와, 이 다르키는 낫이 많이 되는구나, 추뎀이. 뭐가 이렇게 센 줄 몰랐는데, 다르키는 낫 이것도 좀 세네요. 아, 영겁이요? 아, 그러게? 이번 판 영겁을 안 갔구나? 뭔가 좀 허전하다 싶었는데. 상관없어.
오케이.
도저히
의정부 안녕.
보니까 좋아?
라일라이 너무 좋아한다고? 그렇긴 해. 라일라이 제가 좋아하긴 해요. 상대방을 얼려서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
발밑 조심해.
좋지 않아?
좋아.
네?
좋다고.
좋죠.
어. 설레하지 마. 너 말고 라일라이 좋다고, 카이라.
<laughs> 와!
제발.
헛구역질 또 나올라 하네?
생각하지 말라고.
너야.
아, 왜 그러냐, 진짜.
누나 버스 타는 게 아무리 좋아도 그렇게 노골적으로 표현하지 마세요.
Bottom 아주 캐리 중.
말은 똑바로 합시다. 원딜이 캐리 중.
내가 뭘
야, 나도 함께 했어.
그냥 원딜 뭐야 개 잘하네. 매판마다 뭘 팀원이 없다고 찡찡대지?
야, 진짜야!
눈에 띄는 건 이거.
야, 진짜 없었어! 아니, 갑자기 팀원이 좋아졌어. 너랑 할 때.
아, 리얼로다가 저 새끼 존나 세네.
어, 또 죽었네. 우리 팀 채 다 데스 누구지? 아, 나랑 똑같네.
<laughs>
잠깐만. <clears throat>
도망칠 것.
케인이 제가 센 걸 알고 그냥 아예 그냥 그림자로 들어오네요. 바로 콤보 한 번만 넣고.
아, 케인 진짜 딜이 어마어마하긴 하다.
근데 풀 빠졌음. 괜찮. 그냥 얘네들 보자마자 바로 플래시 궁 박았으면 다 잡았을 텐데 아깝네. 괜히 졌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아니, 근데 나라카일, 카이리는 실물이 나은 것 같아. 쟤는 무슨 사진바라고 그런 거 안 받는 것 같아.
맞아요?
그치?
다 그렇게 말해요.
어,
척추가 없다고?
캠 별로 생각 안 해서?
필요 없어.
맞아.
유연하다고?
캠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그럼.
그냥 그 액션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저는. 캠은.
음, 오,
막 별로 외모 챙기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오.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끝났다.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버렸다.
날 떨쳐내기 힘들걸.
어, 진짜 간만에 게임 진짜 이기네.
뒤져, 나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깝치지 마. 간만에 맞아요?
아, 진짜야.
수많은 사람이
나 매일 져.
이거 미드가 내가 아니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그냥?
아, 아, 근데, 진짜 뭐,
팀원이 개 좋은데? 아니, 그냥 앞만 봐도 bottom 게임이에요.
야, 야, 너,
이거는 미드가 제가 아니고 그냥 반반만 갔어도 현지인이. 이거 그냥 bottom이 원딜이 9kill 1death하고 향로 룰루인데 어떻게 지지?
어,
나 물어.
이런 적이 없어.
그냥 누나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지면은?
아, 이런 적이 없어, 진짜로.
그래요?
어,
아무리 이런 적이 없다 해도 처음 듀오 하는데 딱 두 번 이러면은 좀
어. 야, 원래 그런 말이 있잖아. 마이너스가 두 개면은 플러스가 돼.
날 떨쳐내기 힘들걸.
너도 팀은 안 좋지. 원래.
뭐
이게 팀은 안 좋은 사람 두 명이 뭉치니까 팀운이 좋아졌어.
그래요?
보니까 좋아?
늙은 사람 채민님이냐고요?
무서워.
아, 아쉽지만 그분보다는 젊습니다.
야! 26, 25이 어때서, 씨.
저주입니다.
돈은
아, 아쉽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권력을 위한 수단일 뿐.
그분보다는 좀 젊어요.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폭력은 늘 난잡하지.
봐봐라. 좀 더 용기를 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신발 안 사요. 나왔다. 왜 안 나오나 했다.
학살 중입니다.
신발로 존나 때리기, 스벤으로 존나 때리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에 그만하세요.
캐리, 캐리.
해봐.
카시오페아는 신발 못 신으니까. 그냥 똑같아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진짜, 너무 좋아, 이런 거.
원하게 만들어줄까?
적팀이 안녕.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카시는 신발 못 사요. 발이 없어서 못 산 지 오래됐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머, 어머, 쟤 또 던져. 웬일이야.
<laughs> 이 새끼들.
아니, 내가 두 판 연속 쟤 만났는데 두 판 연속 약간 이상한 경향이 있어. 그냥 던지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어.
다음 판 던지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지금 mid CS 차이 보이실 텐데.
보이지. 압도하는 거 봤지. 너가 솔킬 따는 거 아까 봤지. 오지마 궁 쓰게 하는 거 봤지, 블라디.
그렇죠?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오, 케인 진짜.
그냥 컨셉이 좀 그래요.
라면이랑 하이.
원래 그렇게 발 없는 거 따지면은 신발 못 사는 거, 어? 신발을 왜 한 개 팔아? 두 짝 신어야지. 그냥 그래, 논리 그렇게
오, 진짜 맞는 말이네.
독살을 건드리면 곤란해.
파고들면 그런데, 어? 코르키는 하늘 날고 있는데 어떻게 신어? 약간 뭐 이런 느낌인데 그냥
어,
지들이 그러고 싶다는데 어떻게 해요? 컨셉이죠. 캐릭터마다. 게임이니까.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내가 너 도와주러 왔어. 공짜로 버스 타니까.
<laughs> 역시 버스 안 낙하네요. 너무 잘하는데요, 룰루?
적을 처치.
좋아, 좋아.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 똑바로 뜨고 있어.
아, 트위치 진짜 조금만 템 더 잘 나왔어도 우리 다 죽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루시안 똥챔이라 이번 판은 좀 못할 줄 알았는데.
수많은 전쟁 갑자기 하나를
아, 좀 잘했네. 아쉽네.
야, 이겨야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그 대사 몰라? 디바 대사.
아니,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있어야지, 게임이. 이게 뭐예요? 이게 너무 쉽잖아요.
아니야. 나 너무 많이 겪었어. 더 이상은 그만.
적의 억제기를
좀 시련도
그쵸,
파괴했습니다.
있어야지.
여러분.
금세 깊숙이 숨길 거야.
저는 시련이 너무 많았죠.
루시안이라 좀 못할 줄 알았는데 괜찮게 하네요. 제가 던지죠, 그러면. 던지는 담당은 저인 걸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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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재밌어. 아, 너무 재밌어, 이기니까.
다리가 없어도 얼마든지 신나게 뛰어다닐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하네.
어, 결국은 다 내게 돌아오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리 와서 내 몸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Oh my god.
발밑
아, 행복해.
이 정도 수준 전.
누나 좀 이따가 계좌 불러드릴게요.
어, 얼만데? 얼마면 돼?
<laughs> 저렴해요. 그래도 지인 DC 있으니까.
어, 칭찬으로 때우면 안 돼. 나 너 펀마다 칭찬 눌러줬는데.
아, 그래요? 아, 좀 부캔데.
어,
아직 그냥 계좌 불러드릴게요. 그냥 예의만 지켜주세요.
알았어.
예의만.
알았어!
네. <laughs> 몇 점이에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 91점.
그럼 오늘 승급만 합시다. 그러면
오케이, 좋았어.
너무 많이 해준다. 이 정도면은 거의 한 다섯 판이니까 그냥
약간 개탄 기분. 어, 얼만데?
뭐 저렴하게 갑시다.
요즘 누나가 힘들다, 카이라.
<laughs> 힘들어요?
어.
그래요?
어,
그러면 그러면 특가로 해드릴게요. 원래 특가로 잘 안 해주는데 뭐 bottom도 잘하고 있으니까 네, 많이 깎아드릴게요.
맞다. 갤러리아 포레님, 저 미션 주신다고 했잖아요. 어시스트 곱하기 킬 곱하기. 킬 80개, 어시 30개로 곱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자꾸 아무 말씀 없으셔요?
건빵을 왜 믿어요?
진짜 샀어. <laughs> 나 딱 그거에 반만 줘요. 알겠죠?
갤러리아 포레님! 감사해요.
리액션 진짜 재미없네.
나 저거 일주일치 다 받았어.
리액션 진짜 재미없네. 누나 간장 뿌리고 물구나무 서가지고 발로 박수 쳐야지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 나 지금 너무 놀랐어. 나 진짜일 줄 몰랐어.
아, 리액션 진짜 재미없네 진짜.
계산이 맞냐고요? 너 내 귀여운 리액션 보고 싶어 그렇구나, 카이라.
나였으면 그냥 원숭이 바로 빙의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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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면서 한 800개 해가지고 그냥 뭐?
갤러리아 포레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저렇게 통 크신 분이라니. 부럽지, 카이라? 부럽지? 아, 고맙습니다. 아, 행복해. 카이라 울어?
아니에요, 아니에요.